유하! 안녕하세요. 토끼봄입니다. 오늘은 별무리기행, 별을 누빈 순간 언제나 불공평한 운명 하지만 인 어벤츄린 별무리기행 영상이 올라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!
새 얼굴의 영혼이시여, 저자가 거짓말을 꾸며내거나 거짓 맹세를 할 수 없도록 혓바닥과 손바닥에 뜨거운 쇠로 낙인을 찍어주십시오.
썬데이!
질문. 당신은 스가냐의 에브긴 씨족 출신입니까?
네.
네.
당신은 C족의 유일한 생존자입니까?
아마도?
그럴지도요.
노예로서 넌 주인에게 반항해서는 안 됐어.
아휴, 참, 어벤츄린도 참 기구한 인생이다.
하지만 넌 도리어 그 남자를 죽였지.
진짜.
직접 무죄를 증명해야 하지 않겠어?
제이드.
당신이 절 사형장에 보내지 않는다는 쪽에 걸죠.
우리는 얼마나 많은 과오를
당신은 증오 때문에 이 세계를 파멸시키고 싶습니까?
와, 뭔가 어지럽다. <laughs>
<laughs> 이건 가정일 뿐인데 만약 제가 주사위를 던질 때마다 이 결과가 나올 확률이 존재한다면 전 흔쾌히 그 내기에 참여할 겁니다.
어벤츄린의 머릿속 같아. 오. 와우. 아주 도끼 어린 눈빛. 어벤츄린의 눈빛. 이게 다야? 와, 뭔 도끼 어린 눈빛으로 끝이 났습니다.
혓바닥과
그 내기에 존재한다면 만약 제가 이건 가정일 뿐인데 만약 제가 주사위를 던질 때마다 이 결과가 나올 확률이 존재한다면 전 흔쾌히 그 내기에 참여할 겁니다.
마지막에 뭐라고 했지? 네. 아, 이 전 흔쾌히
전 흔쾌히
그 내기에 참여할 겁니다. 이 한마디로 어벤츄린의 성격을 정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전 흔쾌히 그 내기에 참여할 겁니다. 그래서 이제 스토리에서 봤던 우리 모든 걸 내던져서 자신의 목숨까지도 내던진 어벤츄린의 모습이 이 한마디로 정의가 된 느낌입니다. 이 부분은 혼란스러운 어벤츄린의 그 험난했잖아요.
당신은 증오 때문에 이 세계를
모두 부모님은 다 돌아가시고 결국 누나도 죽고 거의 마지막으로 살아남은 생존자도 되고 노예로도 팔려가고 하면서 좀 험난한 인생을 보내왔는데 그 험난함을 이렇게 지지직거리는 화면으로 표현을 했어요.
당신은 증오 때문에 이 세계를 파멸시키고 싶습니까?
혼란스러운 머릿속을 잘 표현한 영상 같아 보이네요. 좋았습니다.